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전주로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와, 큰일 났다. 나 우리나라에서 이 사십 도라는 숫자를 처음 보는 것 같아.
사파리처럼 이렇게 차 안에서 <laughs> 구경하고 다녀야 되는
어. 차 안에서? 다 테이크아웃해서 밥도 차에서 먹고 할까?
맥
들이랑 홍차는 여기 뒤에서 안전하게 잘 자고 있습니다. 나오세요. 옳지. 홍이 나왔고. 진짜 춥다. 와, 여기가 영필드 카페구나. 여기 카페가 전주에서 제일 추천을 많이 받았었어. 강아지 입장료가 따로 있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디카페인으로 한 잔 해주시고요. 그 강아지 두 마리입니다. 응?
베이컨 쪽파 크림치즈 베이컨. 아하.
안녕. 홍차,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구슬아, 너 건널 수 있어? 못 건너지? 엄마 안아줄게. 와, 여기 너무 좋다. 고홍아, 그치? 우와. 안녕, 넌 누구니? 와, 여기 너무 좋다. 외국 같아. 고슬홍차 일로 오세요. 고홍이. 고슬이. 신기하다. 여기 이렇게 써있다. A, B, C, D. 바삭바삭해 보이는데?
오. 음. 잘 골랐어.
어때? 빵돌이 인정?
맛있다.
<laughs> 네, 알아서 다행이다.
<laughs> 그래.
아우, 착해.
여기가 D존인데 D존은 여섯 시에 마감이래.
어. 여긴 여섯 시까지 한다고? 이 구역은요?
응.
아. 근데 여름이라서 좀 늦게까지 하면 좋을 텐데.
그러게.
어우, 더워. 그치, 고슬. 홍차 덥지? 옳지. 옳지. 고슬이 덥겠다, 그치?
그러게. 홍차는 최, 홍차는 최신식.
홍차 어딨어? 벌써 엎드려 있어, 홍차는? 메쉬 가방?
응.
대박. 두 번째 목적지, 무국적 식탁입니다. 아, 식당. 나 한번 사장님한테 강아지 되냐 여쭤보자.
두 명이야.
감사합니다. 오예. 안녕하세요. 메뉴가 너무 맛있는 게 많다. 음. 나는 버섯 특색 쉘 트러플 리조또. 여기 항정살 구이도 엄청 맛있대요. 고슬이는 아까 카페에서 완전 힘을 쭉 빼고 왔으니까 엄청 착해. 얼굴이 딱 봐도 이제 그 화난 얼굴이 다 빠졌잖아, 그치? <laughs> 아니면 원래 남부시장 가볼까 그랬는데
아, 그래?
그것도 택시를 타고 가도 좋을 것 같아.
차가 찾기 운전이 좀 어렵네. 처음 와보니.
그러네. 아직 오빠가 운전에 좀 미숙한 편이라서. <laughs> 내가 해줄까? 홍차야, 홍차는 맨날 뭐가 그렇게 좋아? 닭고기입니다. 얌. 트러플 향이 진짜 장난이 아닌데?
내 향 맡는 방식?
어. <laughs> 진짜 얌생이다, 얌생이.
남생이라니.
너무 맛있겠다.
섞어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네. 음, 맛있습니다.
벌써 맛있어? 와사비, 어, 된장, 갓김치.
아하. 두 번째 메뉴 항정살 구이. 어때?
신세 맡아.
틈새 아파?
빠르게 자리를 양보할까?
좋아. 오, 대박. 진짜 장미 주차장 한 시간 무료 되네?
대박.
너무 좋다. 어땠어, 오빠? 맛?
맛있었어.
사장님이 엄청 친절하고 맛있어, 그치?
이 숙소는 어떨려나?
글쎄, 나도 급하게 예약해갖고 어떨지 모르겠네. 누가 짐을 쌌는지 몰라도 너무 깔끔하게 잘 쌌지. 진짜. 와, 누가 한 거야? 와. 여기요.
아, 네네. 다 되셨습니다. 네.
네.
와, 감사합니다. 홍차 좋아하겠다. 홍차 좋아하겠다.
귀여워.
감사합니다.
와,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오늘도 완벽한 강아지구만. 고슬이 홍차. 가자. 오.
세탁기도 있어.
세탁기? 이게 레지던스 이런, 이런 건가 봐.
고슬이 엄청 미끄러진다.
그래서 미끄러웠다. 큰일 났네. 미끄러워서 들어갔어. 세팅, 세팅.
세팅할게요.
넵.
잘 미끄러지는 강아지이기 때문에.
<laughs> 오케이.
캠핑 계단.
여행 필수품.
마술.
이게 있어야지 이제 이거 이런 거 없으면은 이제 밤새도록 올려달라 내려달라 하니까.
조금 높긴 하다. 그치?
그러게. 요 봐. 얼굴 벌써 부풀어서 언니.
진짜 좋아?
어. 아니 나도 원래 좀 감성 숙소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예쁘면은 너무 숙소가 너무 비싸갖고.
맞아. 너무 심해.
그치, 너무 비싸서. 내가 여기 평일임을 감안해도 성수기인데 십육만 원 했거든? 강아지 두 마리여서 삼만 원 추가하니까 지금 십구만 원이란 말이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한 거 아니야? 어떻게 생각해?
훌륭해. 잘했어.
요가도 고슬이 쭉! 고슬이 쭉! 옳지! 완벽한 자세. 꿀렁, 꿀렁, 꿀렁.
체력을 채우고 다시 갑니다.
<laughs>
오, 대림선어묵이다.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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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림선 어묵.
든, 뜨드, 드.
신선, 맛있는 선, 대림선 어묵. 오늘은 내 밥하기 싫어. 남편도 집에 안 오고. 아, 이런 거 아닌가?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아닌가? 아, 헷갈린다. 남부시장 주차장에 차를 대고 도착했습니다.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이거에도 딱 적응했어.
그니까.
봤어?
어, 봤어요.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줬더니 이렇게 한다.
진짜 대박.
가르친 맛이 나네.
와, 남부시장 도착. 근데 가게가 많이 닫았는데? 야시장은 이쪽이 아닌 건가? 동문이?
저, 저 앞에 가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부스들이 있대.
네. 어. 아.
오.
오빠 육전 하나 사가자.
할 거를 머리에 딱 정, 정해놔.
어어어.
그 다음 딱 모아서 싹 사자.
지금. 안 그러면 저번처럼 또 완전 너무 많이 사니까 오늘 진짜 약간 좀,
오늘의 목표는 많이 안 사기?
어, 딱 두 개만, 두 가지만 사. 어떤 사람의 이름인 피순대가 맛있다고 하던데?
사람 이름이 피순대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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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피씨 있긴 오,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조정래 피순대.
아.
여기. 오, 감사합니다. 고슬이 봐. 이거 인형 신기한가 봐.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뭐 골라야지?
지금 일 등이 뭐야?
일 등? 나 아까 육전.
육전.
네. 맛있겠다. 우와, 대박. 짠.
결국.
<laughs> 근데 이쪽에 손에 떠 있어, 이쪽에도.
그래도, 그래도 지금 절제했어.
<laughs> 와, 진짜 덥다.
이거 사면서 내일, 내일을 걱정했어.
네. 왜?
내일 <laughs> 아침에 낮에 돌아다닐 수 있을까?
아, 모르겠네.
쉽지 않겠네.
쉽지 않을 것 같아, 진짜. 오, 잘 어울린다. 있어 보인다.
어, 그거 좀 좋다.
재질이 좋지.
어.
짜잔, 나도 커플. <laughs> 고마워.
아, 네, 먼저. 무조건 그냥 술부터 따는구만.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짠. 병천에서는 원래 이렇게 새우젓을 하나 딱 박아갖고 이렇게 먹거든. 음, 음, 고슬이는. 아이고, 다음 세상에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나도 다 먹겠어. 해야지. 그다음에 분짜.
나는 육전. 애매한가 보네. 그러니까 강릉의 닭강정이나 대게처럼 그런 약간 감동의 맛, 맛은 아닌 것 같아.
음. 음. 홍차 피곤한가 봐.
올라가고
발 핥지 마.
좋대.
발 핥아주는 거 봐. 어떻게 이렇게 귀엽냐. 홍차 저녁 루틴. 약 먹기. 홍차야? 짠. 엄청 잘 먹지?
간식이네 거의.
<laughs> 홍차는 다 잘 먹어. 홍차가 설사해갖고 설사약도 좀 챙겨와갖고. 아, 한 번에 간다. 잘 찍어야 돼. 홍이 앉아! 간식인 줄 알고 일단 속여. 그다음에 입을 잡아. 위턱, 아래턱, 깍! 어때? 진짜?
자, 먹었어?
경력직은 다르지? 응? 경력직은 다르지?
자, 아무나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물약도 조금 먹어야 돼. 한 번 더. 근데 홍이는 이거 좋아해. 그냥 막 이렇게 먹어. <laughs> 안 나.
여기 있는 거 중에 안 먹는 것도 있어?
<laughs> 진짜 웬만한 약은 다 잘 먹어.
오늘 준 건 그냥 다 먹네.
응. 고슬이는 의심이 많아서 안 먹어. 자, 고슬이 약 먹어?
<laughs> 홍차야, 이거 약이야, 홍차야. 약 하루에 한 번, 하루에 두 번만 먹는 거잖아, 홍차. 하루에 한 번만, 지금. 안녕히 주무세요. 옳지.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 만나요. 굿모닝. 굿모닝 고슬이. 우렁찬 목소리로 고슬이 때문에 오늘도 일찍 일어났습니다. 빨리 줘. 짠.
여기 앉아도 돼요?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고슬이가 방석에 자리 잡았어. 그러니까 난 일단은 지금 카페인이 너무 필요해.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기다려. 일로와, 가자.
가을 뭐?
가을에 다시 캠핑 가야 되나?
가기로 한 거 아니었어.
고슬이 쌍둥이. 고슬아, 이게 너야. 너가 이렇게 예쁘게 생긴 거야.
실물이 더 예쁜데?
넌 홍차는 맨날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 뭐가?
나랑 있어서. 우와, 그 아래는 뭐야?
나 사실 새우튀김을 처음 먹어봐. 새우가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때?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난 새우.
그래, 새우 많이 먹어.
음. 전주에 파스타 맛있는 데 많은 것 같아.
뭐라고? 전주 파스타가 뭐?
다 맛있는 것 같아.
음. 싸워.
먹을 줄 아네.
음.
옹이야. 어, 어머, 안 돼. 옹이야. 아이고.
많이 먹었어?
어. <laughs> 카페인도 채우고 혈당도 올렸으니까 이제 좀 재밌게 다녀봐야지. 여기가 갱리단길인가?
진짜 약간 성수동 같아, 저쪽은.
소품샵 매니아. <laughs> 어?
근데 문을 닫은 것 같아.
설마. 문 닫았으면 안 되는데?
열두 시에 연다고 했는데.
설마. 안 돼! 안 돼! 나 여기서 사고 싶은 게 지금. 사장님, 사장님 휴가 가셨나? 와, 다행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양말 마니아로서 이 양말을 못 참는다. 아, 대박 귀엽지?
그만큼 올랐어.
베리야, 베리? 안녕. <laughs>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엽다.
그지?
강아지 옷이 진짜 귀엽다.
옷이 너무 귀여운 거 너무 많은데? 고슬이.
고슬이 옷이라고?
어, 너무 이쁘지 않아?
이건 여자 강아지 옷인데?
그런 게 어딨어. 아, 이런 거 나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솔직히. 네.
아닐 때 아니라고 말하는 것도 용기다.
잘하면 유용할 것 같지 않아?
이건 안 돼. 응.
나 이런 거 예쁘다.
그러게.
아, 귀여워. 얼굴이 완전 귀여워졌어. 아까도 귀여웠는데 완전 빵. 근데 여기 예쁜 게 많아서 전주 오고 싶은 이유가 여기도 있었어요.
진짜요?
네네네네, 진짜로.
고맙습니다. 더 깨끗하게 잘 해놓을 걸. 버리는 거 아니야?
<laughs>
저 이걸 애기가 더 한다고 하니까 하나만 선물로 드릴게요.
와, 대박. 감사합니다.
네, 애기들이 까까, 원래 까까를 주고 싶은데 까까 못 먹는다고 한.
네. 와,
네, 충분해요.
이렇게 옆에 놔도 되고 바닥에 할까요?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살았다.
홍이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고마워, 귀염둥이들.
금방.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쓸게요. 오빠, 그때 샀던 거보다 나아? 내 이번 모자는 어떤 거 같아?
응, 멋져.
맞죠?
응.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하나 사야겠다. 너무 예쁘다. 가방 예쁜데?
멋지다.
이게 나, 이, 이 모자가 나, 저번 모자가 나? 뭐?
이 모자.
이 모자가 나?
어.
오케이. 우와, 여기 이따가 고슬이랑 홍차랑 사진 찍어줘야겠다. 엄청 시원해. 네, 사장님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인절미 수플레 하나 주세요.
네.
아, 시원하고 너무 좋다.
고슬이 시원하지? 물 줄까? 고슬이 물 먹을까? 냠! 근데 오빠는 그래도 더운데 얼굴이 괜찮아.
그래?
응. 나는?
자기도 괜찮아. 괜찮다는 게 어떤 건데? 눈, 코, 입 다 있어? <laughs>
<laughs> 아니, 저 얼굴이 너무 지쳐갖고 장난 아니잖아. 지금 머리도 그렇고.
홍차 색깔이.
나도 수플레 처음 먹어봐. 나 근데 이거 해보고 싶었어요. 띠용, 띠용, 띠용. <laughs> 오빠도 수플레 케이크 먹어본 적 없지? 우리 좀 촌스럽다.
시골 사람 인절미는 먹어봤어.
<laughs> 우와.
따뜻하네?
무슨 카스테라? 카스테라 같아?
넘어뜨려요.
인절미. 이랑 같이.
크림 아메리카노네?
고슬홍차 얌 줄까? 와, 이게 한옥마을이구나. 이런 게 한옥마을이야.
멋지다.
어. 이, 우리는 관광객이잖아. 관광객으로서 한옥마을을 안 올 수가 없어, 근데.
그렇지.
너무 매력 있잖아, 그지?
우와.
가을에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산책하면서 가기가 너무 좋겠다, 그지?
그러게.
아니, 나는 왜 모자를 사는 것마다 앞이 잘 안 보일까?
모자를 너무 내려서
그래도 고개 이렇게 들어야지 뭐.
얼굴이 너무 작아서 그런가 보다.
<laughs> 홍차.
홍차의 여행 스타일.
어, 너무 약간 얼굴만 대롱대롱 다녀서 귀엽긴 하다. <laughs> 고슬이 봐. 다 나왔어. 더워갖고.
저는 홍차는 들어갔어. 홍차야, 너라도 그늘로 가라.
홍차라도. <laughs> 생존을 위해 들어가자. 아니, 좀 더울 것 같아서 공기 한번 넣어줄게.
오.
강아지 동반 식당.
음흠.
갑시다.
안녕하세요.
네.
강아지도 두 마리요. 네. 홍차, 고슬.
이제 살겠다.
태조밥상 네 개요.
<laughs> 고슬이랑 홍차까지?
또 누저 싫었어.
지쳤나요? 지쳤나요? 내니요? 했어요?
와, 감사합니다.
아니요. 근데 나 진짜 낙지볶음 먹고 싶었거든. 독박 육아의 현장.
음, 음.
양배추가 맛있나 봐.
양배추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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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맛있지?
역시 한식이 최고야. 이제 다시 저 불지옥으로 가보자.
지옥이라니. 놀러 온 건데.
불구덩이로 가보자.
코팅.
이 차가운 기운을 확 넣어야 돼, 여기. 여기 뱃속까지 넣어야 돼.
여기 십구 도야.
<laughs> 그래야지 버틸 수 있어. 이제 됐어? 이제 코팅?
탕후루 주문.
<laughs> 됐다. 이제 가자. 가자, 불지옥으로. 힘내. <laughs>
거의 무슨 습식 사우나네. 구슬아, 엄마 알코올 이슈.
저희는 시원한 맥주 한잔 하면서 전주 여행 마무리할게요. 전주 근데 너무 재밌는데 너무 맛있는 거 많은데 더위는 진짜 각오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럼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또 봐요.